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소문만 무성했던 이준석 국힘당 전 대표 출마 전 여론조사가 공직선거법 위반에 해당하는 불법 지원으로 진행됐으며 이마저도 여론조사가 조작됐을 수 있다는 정황이 확인됐는데요. 이대남의 대표를 표방했던 젊은 정치인의 추악한 몰골이 마침내 그 실체가 드러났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뉴스는 한마디로 정리하면 이준석이 마침내 꼬리를 잡히고 말았다는 내용인데요. 딱 걸린 겁니다. 그야말로 빼박인데요. 그동안 의혹만 무성했던 이준석 여론조사가 오세훈 서울시장 스폰서인 김한정 회장의 불법 지원으로 조사됐으며 이마저도 이준석 띄우기였다는 사실이 확인됐는데요. 이준석은 이제 와서 모른다, 연락한 적 없다고 발뺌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때 명태균 사장이 예를 들어서 저를 위한 여론조사를 해가지고 저에게 결과지를 제공했다 그런 일이 없습니다. 지금 와서 그냥 갖다 붙이는 거에 가깝다 이렇게 봅니다. 만약에 지금 언론에서 파악한 뭐 특정 여론조사가 있으면은 뭐 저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답할 수 있는데요.
지금 보신 영상은 이 의원이 지난해 시월 삼십일일 더불어민주당이 긴급 기자회견을 열어 명태균 윤석열의 녹취를 공개한 이후 해외에 머물다 십일월 십사일 귀국하며 자신과 명태균은 아무런 관계가 없다고 부인하며 해명한 인터뷰 내용인데요. 이는 이준석의 새빨간 거짓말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창원 의창구 보궐선거 당시 명태균 씨가 이준석 대표가 원하는 여론조사 결과를 만들어달라는 요청을 받고 실제 조사도 없이 조작된 보고서를 만들었는데요. 이건 그냥 소문이 아니라 녹취까지 있는 팩트입니다. 그래서 이걸 백데이터로 김영선 공천이 결국 성사된 거죠. 그런데 이런 불법과 조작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는데요. 오세훈 서울시장의 후원자로 알려진 김한정 회장이 폭로한 내용이 더 충격적입니다. 우리 돈으로 여론조사에서 이준석 띄웠다고 말한 건데요. 한마디로 이준석이 자기 돈 한 푼 안 쓰고 남의 돈으로 여론조사를 돌려 당대표가 됐다는 이야기인 거죠. 이건 명백한 불법 정치자금 유입과 부정선거 개입 아닙니까? 이런 사실은 삼 일 뉴스타파의 김한정 강혜경 녹취록을 통해 확인됐는데요. 실로 충격적인 내용이었습니다.
윤석열이가 그건 있지. 명철은 맨날 소리 그거 들려주잖아.
예.
김건희가 우리 오빠가 뭐 잘 얘기 전화 왔죠. 뭐 잘 해도 잘 될 거예요.
해 네네네.
이 얘기.
네네네.
이거는 약간 증거가 남잖아. 이 저 저 김 영감도 있지 뭐.
네 네 네.
이 이준석이 어느 좀 많이 만났, 마, 만났냐?
음. 맞아요. <laughs>
어 근데 이제 이준석이 놈이 지금
이준석이가 약간 좀 싸는 말투로 지금 감싸고 있는데 하나 터지면 지도 터질 걸 지도 알고 있어요.
어, 어.
음.
이 건만 아니고 보궐선거 때부터 시작이 될 거고 대선까지 해가지고 당대표까지 다 들어갈 거라.
그렇지. 그 대선 우리가 저 처음부터 그 새끼 못 나왔고 그, 저, 그 여론조사 저 강실장 해갖고 그거 해주고 그랬잖아.
맞아요. 네. 그쵸, 그쵸.
네, 네, 네.
그 여기저기 다 앵벌 해갖고.
그죠, 맞아요. 앵벌 해가지고 글로 다 밀어 넣어버리고.
그래, 그래, 그러고 이 새끼 지 혼자 생색내고 다닐 때 그 새끼가 지 돈 어디 돈 냈노, 지가.
네, 지가 다 했다고.
그 새끼. 그, 그, 그러고 다니더라고.
네, 맞아요. 네. 지역에서도 그러고 다니고 서울에서도 그러고 다니고 다 팔고 다니고.
그런데
네.
뉴스토마토의 구월 오일 첫 보도로 김건희 공천개입 의혹이 터진 직후인 지난해 구월 구일 김한정 회장은 강혜경 씨와의 통화에서 자신이 지금 저기 영감도 있지 이준석이는 좀 많이 만났냐라면서 그 새끼 만나갖고 여론조사 강 실장이 해갖고 해주고 그랬잖아라며 앞으로 여론조사 관련 문제가 터질 것이라고 예측했는데요. 이에 여론조사 비용과 관련한 이야기도 나오는데 김 회장은 여기저기 다 앵벌이 해갖고라는 말을 하는데 이는 이준석 후보와 관련된 여론조사 비용을 이준석이 아닌 다른 쪽에서 조달했다. 즉 이준석 후보가 비용을 지불하지 않고 공짜로 여론조사를 받았다는 의미로 읽힙니다.
다 엮여 있으니까 김명태균하고 김영선하고 김건희하고 윤석열하고 이준석하고 다 엮여 있어요.
음.
다 진짜 딱 그 첫 단추가.
준석이하고.
네. 윤석열, 김건희, 김영선, 음. 명태균.
그렇지. 그 새끼 그 처음에 나올 때 우리 뭐 여론조사 우리 돈 내가지고 걔 여론조사 해주고 뛰었잖아.
그쵸. 네. 얻어가
어, 얻어가지고 지금 당대표 돼버렸잖아요.
그래. 그, 그, 그 처음에 우리가 뛰었잖아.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앵벌해가. 그렇게 지 혼자 얼굴 화장하고 다 다니고 우리는 씨, 뒤에서 화장품 조달하다가 볼일 다 봤다니까. <laughs>
<laughs> 맞습니다, 진짜.
다음날 통화에서도 김 회장은 그 새끼 처음에 나올 때 우리 여론조사 우리 돈 가지고 여론조사에서 띄웠잖아라고 말하는데 이는 자신이 당시 여론조사 비용을 지불했다는 뜻으로 풀이되는데요. 특이한 점은 김 회장이 명태균, 강혜경 씨와 자신을 묶어 우리라고 계속 표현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날 김 회장은 이준석 의원을 강도 높게 비판하면서 우리는 뒤에서 화장품을 조달하다가 볼일 다 봤다는 다소 원망 섞인 말도 했는데요. 말 그대로 빼박 증거가 나온 겁니다. 이런 상황인데 이준석은 또 뭐라고 말했을까요? 당연히 나는 모른다며 발뺌했습니다. 심지어 전화 기록도 없고 문자도 없다며 김한정 회장과의 관계 자체를 부정했는데요. 그런데 가만 보면 이준석은 항상 이런 식이었습니다. 예전에 성상납 증거가 나왔을 때도 기억이 안 난다고 했고 대통령 선거 때 윤석열을 비판하다 정치적 계산이 바뀌니까 그때는 그런 맥락이 있었다며 말을 바꿨습니다. 이번에도 똑같은 거죠. 그런데 더 어이없는 게 뭔지 아십니까? 국힘당 전당대회에서 공정과 혁신을 외치던 사람이 정작 자기 당선은 여론조사 조작으로 이뤄졌다는 의혹을 받고 있다는 건데요. 이거야말로 적반하장인 거죠.
이준석 우리가 당 띄워줬잖아. 우리가 그거 다 돈 해준 거 아니야, 앵벌이에서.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지금.
그 조사 안에 당대표 조사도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네, 대선 조사 안에 이제 당대표 조사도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득을 본 거죠.
대선 조사. 예. 이준석 당대표도 이제 명태균 씨의 여론조사 자유롭지 않다 이런 말씀하셨는데 어떤 의미지요, 그게?
일단은 제공을 받았고 공표조사도 공표 전에 자료 제공을 받았기 때문에 그 비용에 어떻게 의무감이 있지 않을까, 제 생각은.
김한정 녹취록과 강혜경 씨의 증언을 종합하면 이준석 의원 또한 명태균의 공짜 여론조사 수혜자 중 한 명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이제 국민들이 묻고 있습니다. 이준석, 진짜 깨끗한 정치인이 맞나요? 지금까지 해온 말은 다 쇼가 아니었습니까? 이제 와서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려 해도 이미 증거가 하나둘 나오고 있습니다. 과연 추가적인 수사가 진행될지 또 어떤 폭로가 이루어질지 지켜봐야 할 텐데요. 하지만 이제는 더 이상은 아니죠. 검찰은 명태균 씨가 사용하던 데스크탑 본체를 강혜경 씨의 자택에서 압수해 포렌식 복원 작업을 거쳤습니다. 여기서 명태균, 이준석 사이의 카카오톡 대화가 대량 복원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결국 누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지는 검찰의 손에 밝혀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준석의 정치 생명도 이쯤에서 끝났다고 봐야 할 텐데요. 박근혜 키즈의 파란만장한 정치 인생, 카멜레온 같은 변신으로 오랜 시간 살아남아왔지만 그 근본은 빨간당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이런 자에게 대한민국 정치의 미래를 기대할 수 있을까요? 빨리 손절하는 것만이 답입니다.
우리가 딱 피해야 될 어떤 행동들이 있어요. 우선 되게 웃기는 놈들이 있어. 아, 웃기는 분들. 언제 탄핵 결정이 언제 있을 테냐에 따라서 대통령에 나갈 수도 있고 안 나갈 수도 있는 마흔을 앞두고 있는 어떤 정... 아니 지금 이 시국에 지금 나라가 어떻게 돼갈지 모르겠는데 날짜 세고 있어, 날짜. 어? 그 진짜 그런 사람 떠들고 있으면 시끄러 임마!
진짜 얄팍해.
그래야 돼. 그다음에 이제 대구의 홍준표 형님은 막 이사 간다고 벌써 막 들떠갖고 난리야. 동대구역 광장에 그 박정희 동상도 얼굴을 보니까 홍준표 비슷하게 만들어 놨더라고. 지금 나라가 백척간도에 서 있는데 뭐 이사 간다고 들떠가지고 전화기나 바꾸고 있고.
오세훈도 있잖아요. 오세훈.
말할 가치가 없어 이미. 그거는.
오세훈은 명태균이 막을 것 같아.
네.